안녕하세요 형님들, 푸릉입니다. 형님들 요즘 힘드시기에 다들 어떻게 살고 계신가요? 저는 이번 4월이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 저희 회사는 주 6일째를 하는데요. 경기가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주 5일째를 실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주 6일째로 받던 월급이 줄어들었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안 되니까 저는 토요일날 돈을 벌어야 했습니다. 직장인들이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것이 별로 없잖아요, 형님들. 저는 바로 생각나는 게 쿠팡 물류센터와 배달인 쿠팡이츠와 배민원밖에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근데 요즘 너무 말이 많잖아요. 배달은 단가가 나락이고 콜사도 많고 쿠팡 물류센터도 나름 경쟁도 있고 또한 자유롭지가 않아서 너무너무 고민을 했습니다. 우리 형님들 이 영상 보시고 주말 알바 생각하신 형님들 계시잖아요. 현실이 어떤지 또 요즘 배달이 어떤지 궁금하신 형님들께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쿠팡 물류센터 장단점과 배달 장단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우리 형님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형님들. 이번에 저는 쿠팡 물류센터와 비슷하게 6시 30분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4시까지 해서 배민 18건 74,330원을 벌고 쿠팡 12건에서 42,816원을 벌었습니다. 대략 10시간을 해서 11만 7,246원을 벌었습니다. 그리고 저번에 쿠팡 물류센터를 제가 일을 했거든요. 일은 9시부터 저녁 7시까지 했습니다. 여기에서 쉬는 시간을 빼면 9시간을 했지만 이동거리까지 합하면 제가 새벽 6시에 나가서 집에 들어온 시간은 9시였습니다. 그래서 쿠팡 물류센터에서 번 돈은 10만 5,210원을 저에게 보내주었습니다. 그래서 형님들 쿠팡 물류센터와 또한 배민원과 저의 개인적인 장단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일단 쿠팡 물류센터에 대해서 장점을 일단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솔직히 안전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무조건 일정한 금액을 줍니다. 그리고 쿠팡 물류센터는 휴식 시간이 있습니다. 점심시간이 있죠. 그리고 또 네 번째는 공장이라서 날씨 변화가 없습니다. 단점은 솔직히 쿠팡 물류센터까지 가는데 너무 멀어요. 그리고 요즘 쿠팡 물류센터도 경쟁이 있습니다. 또 세 번째는 자유가 없습니다. 핸드폰을 할 수가 없죠. 그리고 네 번째는 좀 관리자들도 없고 옆 사람도 있어서 눈치가 보입니다.
그리고 배달의 장점을 제가 말씀 한번 드리겠습니다. 배달은 장점은 정말 첫 번째는 자유롭고 눈치가 안 보입니다. 그리고 내가 하는 만큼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많이 많이 할수록 시간을 투입할수록 더 벌 수 있겠죠. 하지만 배달은 정말 단점이 있습니다. 솔직히 너무 위험합니다. 오토바이든 차든 자전거든. 그리고 또한 일당이 일정하지가 않아서 기복이 심합니다. 뭐 눈 올 때, 비 올 때는 많이 벌지만 날씨가 좋을 때는 벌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형님들 저의 개인적인 생각은 뭐냐면요, 저 두 개를 같이 이용을 하는 거죠. 돈이 없으니까 쿠팡 물류센터에서 목돈을 만드는 거죠. 그 목돈을 만들어서 배달 세팅을 하는 겁니다. 솔직히 말해서 저 같은 경우는 본업도 되게 눈치를 보거든요. 사장님 눈치, 뭐 부장님 눈치, 옆에 동료 눈치를 보니까 되게 답답해요. 그러니까 쿠팡 물류에서 돈을 많이 벌어서 저는 자유롭게 배달 부업을 할 것 같아요. 배달 부업 지금 뭐 콜산에 똥단간에 하죠. 하지만 자유롭게 할 수 있는 부업이 정말 몇 개 없어요, 형님들. 그리고 티끌 모아 태산이잖아요. 저도 이 배달업을 한 3, 4년 했는데 1년에 1,000만 원 정도 이렇게 모아봤거든요. 누구한테는 작은 돈이지만 저한테는 엄청 큰 돈이에요. 그리고 제가 정말 힘든 시기가 있었습니다. 저는 4인 가족 외벌이었고 또 외벌이인데 빚도 있었습니다. 정말 막막했거든요. 자유롭게 즐겁게 할 수 있던 일이 저는 배달업 같습니다. 뭐 사람들이 단가가 2,000원이니 3,000원이니 하잖아요. 하지만 이 돈을 모아 모아서 빚도 갚고 지금은 적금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형님들 집에서 유튜브나 게임이나 술 하지 마시고 지금 내 몸을 팔아서라도 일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정말로 우리 형님들 무너지시면 안 됩니다. 혹시 우리 형님들 중에 배달 고민하신 형님들 계시죠? 누구한테 말은 하고 싶은데 말할 사람이 없을 때 부릉인 저에게 연락을 주세요. 최대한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 우리 형님들 너무 생각만 하지 마시고 실행하시기를 바랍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